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우리에게는 이렇게 장발장으로 이렇게 알려진 예, 빅토르 위고가 쓴 레미제라블이라는 그런 소설, 예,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또 어, 영화로 개봉되기도 했었지요. 단지 빵 하나 훔친 죄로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수감되었다가 이렇게 복수의 칼을 이렇게 품고, 어, 이제 출소하게 되어집니다. 출소한 이후에 그런 탐욕의 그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은잔을 훔쳤습니다. 그런데 신부님은 뜻밖의 이야기를 하지요. 내가 준 은촛대를 왜 가져가지 않았느냐? 이 신부님의 이 뜨거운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게 되어지고 그때의 이 장발장은 강력한 그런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서 결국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 장발장을 계속해서 의심하고 그래서 장발장을 추적하는 경찰이 있었습니다. 그런 오직 정의밖에 모르는 형사였습니다. 자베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자베르라고 하는 이 형사는 장발장을 쫓는 도중에 장발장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지는 이런 일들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견디지 못해서 결국은 이 사람은 자살을 하고 말지요. 그렇다면은 이 빅토르 위고는 레미제라블이라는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작가는 완전히 대조적인 두 가지 원리, 하나는 세상적인 원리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세상적인 원리는 어떤 원리이냐? 자비의 원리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정의의 원리였습니다. 권선징악의 원리입니다. 세상에서는 죄를 지으면은 벌을 내리는 그런 정의의 원리에 대해 의해서 다스려지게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한 시간 일하면은 그 일한 만큼 한 시간만큼의 임금을 받는 경제의 원리에 따라 살아갑니다. 또 한 명이 반대하고 아홉 명이 찬성, 찬성하면은 한 명의 그 반대 의견은 무시되고 아홉 명의 그 찬성이 이기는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세상은 그렇게 움직여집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철저하게 정의의 원리, 또 하나는 경제의 원리, 또 하나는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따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다릅니다. 교회의 원리는 다릅니다. 그것은 사랑과 은혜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용서해 주는 은혜의 원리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움직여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은혜의 주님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사랑의 주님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자비의 주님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백성들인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바로 이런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은혜와 자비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배경은 예루살렘의 양문 곁에 있는 베데스다 연못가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성 주위에 여러 개의 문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북쪽에 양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드릴 어떤 양이나 짐승들 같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들어가는 그런 문, 짐승들이 들어가는 그런 문이라 해서 양의 문, 때로는 양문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양문 바로 옆에 베데스다라고 하는 이 연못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 때로는 자비의 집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비의 집이라는 뜻의 베데스다 연못에는 한 가지 전설이 있었어요. 그것은 이 연못이 갑자기 소용돌이 쳐서 물이 솟아오를 때에 누구든지 그 연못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질병에 걸렸든지 다 낫게 되더라 하는 이런 전설이었습니다.
소망을 잃어버리고 인간적 가능성이 없어지면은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하는 심정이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낫는다고 해서가 아닙니다. 물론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어떤 신앙적인 근거가 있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저 의존해 보는 것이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자고 수많은 병자들이 이 베데스다 연못 근처에 모여 있었던 것입니다. 연못가 사람들의 마지막 미신적인 그런 소원일 뿐이었던 것이지요. 그래도 여러분, 자기 몸을 가눌 수 있는 사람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내가 언제든지 원하기만 하면은 언제든지 물이 소용돌이 칠 때에 맨 처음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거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베데스다 주변에 그런 연못에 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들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만 병이 난다고 했을 때에 그 연못에 모여든 많은 환자들이 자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염려해서 나보다 더 아픈 사람을 먼저 그 연못에 들이내미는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서로 먼저 들어가려고 아우성치고 그렇게 몸부림쳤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사랑이나 어떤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는 찾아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어찌됐든 베데스다 주변의 환경은 살벌한 분위기였습니다. 이곳에는 사랑이라든지 지난주에 말씀드린 어떤 격려라든지 하는 것은 눈을 씻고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직 남보다 내가 먼저 들어가야 한다, 내가 먼저 뛰어가야 한다 하는 이런 경쟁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내가 먼저 들어가야 병을 고치겠기에 다른 사람들을 형편을 마음에 둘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름만 은혜의 집이었고 이름만 자비의 집이었지 그것은 은혜와 자비와 전혀 상관없는 절망의 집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많은 병자들이 모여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 중에 이제 방금 읽었던 삼십팔 년 동안 누워서 한 번도 걷지 못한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께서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물으셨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 사람은 대답합니다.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제 주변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습니다. 이 말입니다. 물론 맨 처음에는 가족들이 환자를 돌보았을 것입니다. 먹을 것도 가져다 주었을 것이고 물이 움직일 때에 아마 가족들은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를 먼저 넣, 넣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가족들은 이 환자를 서서히 팽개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긴 병에 효자 없다. 가족들도 그들을 더 이상 돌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질병으로 인해서 가진 재산 다 탕진하고 알거지가 되어진 채에 버려진 사람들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인간에게 있어서 불행은 병들었거나 때로는 이 경제적인 어려움 등이 아닙니다. 정말 불행은 자기 주변에서 자기를 걱정해주고 자기를 염려해주고 자기에게 위로해주고 자기를 아껴준 사람이 없다는 것이에요. 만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만나주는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은 질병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것이에요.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만나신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유대인의 명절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명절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 명절과 다릅니다. 우리나라 이 명절은 명절이 되면은 모두가 다 고향으로 돌아오지요. 시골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명절은 반대였습니다. 유대인의 명절은 명절이다 하면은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가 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이게 되어져요. 다시 말해서 그들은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자 명절 때가 되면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 기쁨, 명절을 하나님께 나와서 성전에 모여 예배 드림으로 그렇게 지냈던 것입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인구가 많지 않았던 그 옛날에도 명절이 되면은 오만 명에서 한 십오만 명 정도 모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사람이 없어 라고 했지요. 이 말은 주변에 사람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자기 사람, 자기 편이 되어줄 사람, 자기에게 도움이 되어줄 사람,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삼십팔 년 된 이 환자는 자기 주변에 자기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음을 그렇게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삼십팔 년 동안 절망 또 절망했음에 틀림없습니다. 처음에는 야, 나도 제일 먼저 물속에 들어가, 어, 물속에 맨 처음 뛰어가리라. 나도 나을 수 있어 하는 이런 마음이 굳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 년, 오 년, 이제 가족들도 떠나기 시작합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면서 그런 이런 것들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 주변에 사람들이 한 사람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기대했던 낫고자 하는 이 열망들이 차츰차츰 무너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언제 낫는다는 보장도 없고 완전히 치료받고 다시 집으로 돌아간다는 이 기대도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삼십팔 년 동안 이와 같은 절망 속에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소망도 없고 꿈도, 꿈도 없고 아무런 기대도 가지지 못한 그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주변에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에 말벗이 되어주고 동반자가 되어줄 사람이 있습니까? 저 사람은 틀림없이 내 사람이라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언제나 내 곁에 있을 친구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실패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돈 못 벌어도 언제나 응원해주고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 여러분의 주변에 얼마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다 보면 세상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세상은 안 되는 것 투성입니다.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좀 잘 되면 안다고 찾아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연락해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잘 안 되는 것 같으면은 그렇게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 평생 함께 의리를 지키며 살자고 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등을 돌리는 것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경험해 왔지 않습니까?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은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무서운 것이 바로 이 절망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실망했다, 절망했다, 이것은 마지막에 하는 말입니다. 자식이 아무리 속을 썩여도 절망이라는 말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공부를 잘하건 못하건 건강하건 약하건 때로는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절망치 말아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소망을 버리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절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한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한 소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절망은 불신앙의 결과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범죄한 것 중에서 가장 큰 죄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해서 절망하고 자신들을 향해서 절망했던 것입니다. 나중에 그들은 이 절망이 원망으로 변하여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병자는 낫기를 원하지만은 저 물에 뛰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나를 들어서 옮겨줘야 하는데 그럴 사람이 내 주변에 없습니다 하는 이런 자신의 간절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에게 새로운 전혀 믿을 수 없는 그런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병들어 있었고 지금 일어날 수도 없는 사람에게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얼마나 황당한 명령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가끔 우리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명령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믿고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그 병자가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거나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것이라고 무시해버렸더라면은 그런 고침받지 못했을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한 대로 믿고 순종했을 때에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믿고 일어나는 것이에요. 주님께서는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이것은 아까 서론에 말씀드렸던 베데스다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베데스다의 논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데스다의 방법은 물이 움직일 때 다른 사람보다 먼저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베데스다의 논리를 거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신 것은 예수님의 권위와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자비가, 그리고 예수님의 풍성한 말씀이 그를 고쳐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이 걸을 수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이 돈이 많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이 말을 잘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고쳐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구원이에요. 진정한 구원은 자격이 없으나 불가능한 것 같으나 믿으면 멸망치 않고 구원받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어나라. 이 말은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안 되고 안 되고 안 된 것뿐이었습니다. 절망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일어나라. 이 예수님이 명령하십니다. 그 명령에 순종하여 그런 기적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일어나라 하시고 내 자리를 들고 이렇게 말씀하지요. 내 자리를 들고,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십시다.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말씀하시면서 내 자리를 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은 이 자리는 옛 생활입니다. 이 병자는 삼십팔 년 동안 그 자리를 의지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를 거두어 드리는 것은 낡은 옛 생활을 청산하라는 것입니다. 묵은 습관을 청산하라는 것입니다. 죄된 삶에서 떠나라는 것이에요. 죄된 삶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어나라 말씀하시면서 자리를 들라. 죄악된 세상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죄악된 습관에서 떠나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따르려면, 새로운 삶을, 삶을 살려면은 낡은 옛 습관, 죄악된 습관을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자리, 지금까지 생각의 자리, 마음의 자리, 머물렀던 자리, 습관, 태도, 익숙함에서 벗어나라는 뜻입니다. 깔았던 매트를 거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일어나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났고 자리를 걷었으면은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믿고 나아가라는 것이에요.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집을 주겠다, 옷을 주겠다, 직장을 잡아주겠다 하지 않았습니다. 누웠던 환자가 일어나 걸을 수 있다면은 다 해결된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희망이 없어 누운 삼십팔 년 된 환자를 만나신 것처럼 오늘 이 예배의 자리, 은혜의 집에 모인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주님이 여기 계십니다. 예수님이 여기 계셔요. 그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물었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영육간의 병이 낫고자 하느냐? 경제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런 삶에서 회복되기를 원하느냐? 일어날 희망이 없다는 사람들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베데스다의 방법대로 고쳐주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믿음으로 네 자리를 들어라 하십니다. 믿음으로 걸어라 말씀하고 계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진정 능치 못하심이 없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포기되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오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세상의 그 어떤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부모가 때로는 포기할 수 있습니다. 형제가 때로는 포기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부인이 남편이 포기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세상이 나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환경이 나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내가 예수님의 말씀 붙잡기만 한다면 예수님은 그 어떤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은혜 베푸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상에서 버림받는 한편 강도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려 있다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십자가상에서 기도하는 내용을 그가 들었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 용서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을 그는 목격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서 결심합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나 같은 놈도 좀 기억해 주세요.
이때 예수님께서 한편 강도에게 절망의 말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야, 네 자신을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야, 네 꼴을 좀 알아라. 너는 흉악범이야. 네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데 무슨 소리야? 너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끝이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오늘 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한편 강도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예수, 예수님이라면은 세상의 그 어느 누구에게도 기회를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셔요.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한편 강도에게도 기회를 주셨는데 우리 예수님은 세상의 그 어느 누구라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소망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람이 사기꾼이든 강도이든 살인자이든 예수님은 어느 누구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소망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좌절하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조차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손을 내미시며 이끌어 세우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님의 손을 붙잡으면 때로는 나는 그 예수님의 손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힘들어서 놓치기도 하지만 때로는 내가 성공했다고 교만할 때 또 놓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내 손을 붙잡고 계시는 한 결단코 결단코 내 손을 놓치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내가 주님의 손을 놓친다 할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내 손을 꼭 잡고 계신 것이에요. 그리고 나를 일으켜 세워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신 바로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언제나 승리의 찬송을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